경제소식꾼입니다. 한국은 최근 세계 영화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기생충, 이천이십 년에는 미나리가 각종 국제영화제에서 수상을 하면서 많은 영화평론가들의 호평을 얻었는데요. 거기에 이천이십일 년 오징어 게임이 글로벌 메가히트를 치면서 이제 한국 영화는 작품성뿐 아니라 대중성까지 인정받게 됩니다. 현재 한국 영화와 드라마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게 된 것은 배우 인지도의 한계를 뛰어넘은 것이기에 더욱 대단합니다. 국내 최고 배우인 송강호, 이정재가 영화에 나온다고 해도 해외 관객들에게는 처음 보는 동양인 배우일 뿐입니다. 이런 불리한 조건 속에서 한국 영화가 할리우드 배우들이 총출동하는 영화들을 제치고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은 결국 한국 영화의 탁월한 제작 능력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국내 미디어 기업 CJ ENM은 할리우드 영화, 드라마 제작사 엔데버콘텐트 지분 팔십 퍼센트를 구천이백억 원에 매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엔데버 콘텐트는 미국 최대 에이전시 엔데바 그룹의 콘텐츠 자회사로 영화 라라랜드, 콜미 바이 유어 네임을 비롯해 인기 드라마 킬링 이브, 더 나이트 매니저 등 전 세계적으로 흥행한 영화와 드라마를 다수 제작한 회사이지요. 모 회사인 엔데버 그룹은 글로벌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그룹으로 종합격투기 유에프씨와 미스 유니버스를 관할하고 있으며 드웨인 존슨, 마크 월버그와 같은 전세계 최정상급 아티스트를 비롯한 칠천 명 이상의 스타들이 소속되어 있는 초대형 글로벌 기획사이고요. 이러한 엔데버그룹 산하의 영화, 드라마, 방송 컨텐츠를 제작하는 글로벌 대형 스튜디오인 엔데버 콘텐트를 CJ ENM이 인수한 것입니다. 세계인이 매년 두세 편의 한국 영화를 보면서 일상생활에서 한국 문화를 즐기게 만들겠다. 천구백구십오 년 CJ 이재현 회장은 문화의 시대를 열겠다는 비전을 밝힙니다. 그리고 이 회장의 누나인 이미경 부회장이 CJ의 문화 콘텐츠 분야를 리드하고 있지요. 미국 드림웍스에 삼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영화계 투자에 나서며 국내 최초로 멀티플렉스 극장 씨지브이를 선보이고 삼백 편이 넘는 영화에 투자 배급까지 해왔습니다. 주먹구구식이었던 국내 영화판의 투자, 제작, 배급 시스템을 만들었죠. 이번 엠앤에이도 이미경 부회장이 직접 주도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버드대 엘리 오펙 교수는 CJ의 문화사업에 대해 CJ가 내수 중심을 전략으로 글로벌화에 실패한 일본과 달리 현지화된 콘텐츠로 문화적 차이를 극복한 차별화된 전략을 펼치고 있다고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CJ ENM은 엔데버 콘텐트를 통해 전 세계 소비자를 대상으로 K-컨텐츠를 널리 확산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엔데버 콘텐트의 공동대표인 크리스 라이스와 그레이엄 테일러는 이번 계기를 통해 우리의 아티스트와 크리에이터, 사업 파트너들 모두에게 더 큰 가치를 제공할 수 있게 돼 기쁘다며 CJ ENM과 함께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나갈 것이라고 밝힙니다. 할리우드가 한국 문화 그리고 한국의 컨텐츠 제작 능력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이의 오징어 게임, 기생충이 쏟아져 나오기를 응원합니다.